우찬아 걱정 마, 울어도 돼. 사실 산타는 없거든. 끝나면 이 말 좀 전해줘. 쟤 저기 라인업 보거든. 형 맞다 그래 형 래퍼라며. 아 미안 예능 MC인 줄 나. 행님 뭐 긴장을 또 이렇게 에? 넉살 좀 떨지 마 뱅. 다들 그래 형 보고 웃음 후보라고 그러더라. 지금 불어 909라. 아 미안 누나 여지 그럼 거 하나 챙겨 우리 소리 하나 주라. 누가 근데 어디 형이 악당 타이틀 써. 악당 퇴장이다. 이건 인정. 형님 그 비주얼 래퍼 욕한 건 나 인정. 아니 형 근데 형 발음 비비는 스웩이죠 그치 형? 내가 뭐 아마추어 그거 형 얼굴에 침 뱉기 아시죠? 임마 우리 형은 싸구려로 팔잖아. 그럼 형 도대체 뭘 파시죠? 아 이거 말하는 건가? 형 기도.